오늘 바둑이 안 나? 이 새끼.
뭐 내일 낚시 입문한다고?
내일부터 낚시 들어갈 거야.
큰일 났네, 저수지 고기들은.
오늘 와서 보니까 받침대는 다 있어. 점검을 해볼게. 받침대도 있고, 떡밥도 갖다 놨고, 그냥 판만 까는 말이야. 갖다 놨.
아니, 큰일 났다고, 저수지 나 고기들은. 붕어, 잉어,
굉장해.
피라미.
난 선무당이라 할 줄 모르는 게.
선무당이 뭐 한다 그래서 안 했어. 저수지 그러다 고기 다 잡은 거 아니야?
하루는 앉아 있어봐야 한 마리도 못 낚을 거야.
아니, 지가 물리면 당기기만 하면 돼.
아니, 실력이 없어갖고. 옛날에 내가 북옥에서 살 때 간지대로 붕어 23cm인가 24cm인가 그걸 내가 낚았는데, 북옥 살 때.
참붕? 그래, 그 참붕어거든, 그때. 그렇지. 그럼.
이제 뭐 할 줄은 모르겠어. 더 좋은 낚싯대가 더 좋아도
아유, 근데 고기는 변한 게 없어요.
이렇게 여기가 거기에 씨가 더 줄어든 것 같아. 옛날에 많았는데 더 줄어들어갖고 잘 안 걸려. 아니 머리가 더 좋아졌던가.
붕어 머리가?
그러니까 안 물지.
안 먹은 게 아니라 호경이랑은 잘 낚으잖아.
이렇게 호경이는 잘 하는데
낚시? 나도 거기서 낚시나 할까?
낚시도 할만해.
낚시 또 예전에 나도 낚시 날 새고 했거든.
삼합 보면 짜릿하지. 짜릿하지. 한 번씩 한 적은.
그럼 낚시 붕어 잡았고 매운탕 끓여 먹자 그럴까? 그 촬영팀?
매운탕 못 먹어도 그건 재밌어. 담가놓고 있으면.
아, 재밌지. 세월 가는지 모르지.
이 자식이, 이 자식이. 예시가 돼갖고 이제
너가 애기?
이 자식이 말이야.
여시야, 여시.
백년불이야. 예시가 되어버렸어.
바둑이도 그림을 그릴 줄 알아? 나보고. 여시가 되었어, 저거.
덥지?
언제 왔어, 이게? 내가 불러도 오도 않더니.
많이 싸울 거야. 모종도 기다리고 있고 지금.
그렇지.
흙도 빨리 깔아야 모종 오기 때문에.
이제 지금 호다가 잠깐 쉰 거야. 깨끼 먹고.
모종이 빨리 심어주세요. 기다리고.
그렇지. 그럼 내일부터 매운탕 먹게 생겼네.
더도 저 새끼 묶어놔. 왜 그 햇빛에서 묶어놔. 그늘에
문 끄는 게 아니라 지가 감았어. 그나 말뚝 박아놨거든.
더운 데 열대 걸리려고 풀어주지. 그늘가
지금 갈 거야?
가야지.
나는 여기 좀 쉬어야 돼. 한 30분.
야, 하더라. 어? 더운데 왜 그래 감아갖고 그러냐, 지금 나. 어?
떠갖고 뜨거냐? 최고 떠갖고 하면서 뭐라. 이건 이제.